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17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아멘. 이 밤에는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라라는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 나눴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 살 때 무언가를 중심으로 혹은 누군가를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죠. 어떤 사람은 의식적으로 그렇게 뭔가 누군가를 중심으로 살고요. 또 어떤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살아가요. 예를 들자면 어떤 사람은 자기의 꿈, 계획을 중심으로 살아가요. 내가 계획한 거, 내가 꿈꾸는 게 이루어지냐 아니냐, 그게 인생 최대 관심사가 되는 거죠. 또 다른 사람들은 자녀들 혹은 가족 중심으로 살아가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사회생활도 가족들이 우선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죠. 그런가 하면 인간관계나 돈을 중심으로 살아간 사람들도 꽤나 많이 있죠. 내 주변에 얼마나 사람이 많으냐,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다 할 수 있을 만큼 넉넉한 재정을 갖고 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거를 마음 쓰며 그걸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기가 행복한 거, 내가 불행하지 않길 바라며 행복을 중심으로 살아가죠. 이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은 무엇을 혹은 누구를 중심으로 지금 살아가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삶의 중심, 여러분이 정말 마음을 많이 쓰고 여러분이 가장 많은 기도를 드리고 있는 내용이 있다면 어떤 것이에요? 사도 바울은 자기 삶 한가운데 예수님이 계시고 그리고 그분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라고 말했죠. 내 인생은 예수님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인데요. 바울이 자기 인생이 누구를 중심으로 살아가게 되는가 분명히 고백하는 내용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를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여러분, 바울의 이 고백 듣기에 참 멋지죠. 근데 우리가 실제로 따라가려고 하면 아, 이 참 어렵구나 라고 느끼게 돼요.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사람한테는 이런 삶은 아예 불가능한 일이죠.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데 그분을 중심으로 살아갈 리가 없잖아요. 그런데 또 내 안에, 내 삶 속에 예수님이 계셔도 그분이 내 인생의 왕좌에 앉아 계시지 않으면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한테도 바울이 얘기했던 예수님 중심의 삶은 이루어지지 않는 불가능한 일이에요.
내 인생의 왕좌를 내가 혹은 다른 누군가 혹은 무언가가 차지하고 있으면 예수님이 나를 통해 사시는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성경 그걸 분명히 얘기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이 뭡니까? 라고 물어보면 평생 동안 예수님이 내 중심에 계시면서 나를 통해 그분의 삶을 사시는 것을 우리가 연습하는 거, 훈련하는 겁니다 라고 말할 수 있죠. 평생의 훈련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사는 거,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어야만 한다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죠. 선택사항이 아니라는 거예요. 반드시 그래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오늘 읽었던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이 예수님 중심의 삶을 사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어야 된다라는 것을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사는 거 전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래요. 예수님의 이름을 걸고 하라는 거죠. 예수님의 이름을 함부로 걸고 할 수 없죠. 우리를 구원하실 분이고 또한 우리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걸 내어주신 분인데 자기 생명도 아끼지 않은 그분의 이름 걸고 우리가 뭔가를 한다면 그건 허투루 할 수 없죠. 정말 예수님이 내 안에 사시는 것처럼 내가 말해야 되고 행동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이 나를 통해 말씀하시는 게 뭘까? 예수님이 나를 통해 행동하시면 어떻게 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제대로 믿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얘기한 이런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이 분명히 우리 안에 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예수님을 중심으로 산다? 이게 뭘까? 잘 모르고 살아갈 때가 많죠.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게 무엇인지 잘 모르니까 마음으로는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야 돼, 살아야 돼, 그러고 싶어 라고 얘기하지만 현실에서는 그런 삶과는 동떨어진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마음에 소원하는 바와 실제 사는 모습이 다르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울도 한동안은 자기의 삶이 마음에 소원하는 것과 실제 사는 게 너무 다르다는 것을 지켜보면서 아, 나도 그렇게 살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7장 21절 그리고 25절에서 바울이 얘기하죠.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마음이 따라가고 싶은 법이 있고 내 몸이 실제로 따라가는 법이 따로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고백했던 바울이 그 상태 그대로 머물렀을까요? 그렇지 않죠? 자신의 내면에 소망하는 것과 살아가는 현실의 모습이 괴리가 너무 많은데 이걸 극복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쓸 때마다 다른 성도들한테 말할 때마다 뭐라고 얘기하나요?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십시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도 예수 그리스도의 법을 따르지 않고 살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그렇게 살길 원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는 자가 된 것처럼 너희는 나를 닮아라 얘기하죠. 예수님을 닮는 자로 살아가는 바울을 닮으라는 얘기예요. 이런 바울의 그 고백, 성도들이 권면했던 삶, 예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삶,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중심으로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내 말과 행동을 결정하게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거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갖고 있는 두려움과 우리가 일반적으로 느끼는 두려움은 차이가 있죠. 보통 두려운 건 어떤 때 일어나나요? 무서울 때예요. 공포심, 겁이 날 때예요. 근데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그런 데서 오는 게 아니죠. 하나님에 대한 무서움 때문에 생기는 마음이 아니에요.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했을 때, 하나님의 지혜가 얼마나 넓고 깊고 높은지를 알았을 때, 하나님의 조건 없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을 때, 하나님 다른 분이구나, 하나님 정말 내가 평생에 믿고 따라야 될 분이구나, 신뢰될 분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품게 되었을 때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대하는 자세, 그게 성경에 얘기하는 두려움이라는 거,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은 우리가 다르게 표현하죠. 경외심이라고 표현해요. 경외심. 단순히 무서워서 하나님을 벌벌 떠는 마음으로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계신 능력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은 우리와는 다른 분이구나, 그걸 깨달으면서 그런 하나님을 내가 믿고 살아가겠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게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 경외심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를 두렵게 하는 모든 것들을 뛰어넘는 능력이, 지혜가 하나님께 있잖아요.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면 우리가 어떤 위협에 있든 안전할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가 부족한 것, 결핍을 느끼는 것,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을 채워주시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불안해하거나 염려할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우리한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경외심을 품고 하나님과 세상을 바라보라 얘기하세요. 그럼 세상이 달리 보일 거라는 거죠. 진짜 우리가 두려운 마음으로 대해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정말 두려워야 될 대상이 누군가를 분명히 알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다른 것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이기게 하는 것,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너무나 커서 다른 것을 두려워할 새가 없는 삶을 사는 것, 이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내 힘이 아니라 자기 자녀들 돌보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 부어주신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앞으로 살아갈 날이 어떻게 펼쳐질지 알 수 없지만 소망과 용기를 가지고 살아가라 말씀하신다는 거죠. 그럴 때 우리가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공포심에서 비롯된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서 비롯된 경외심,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세상의 모든 두려움을 이길 수 있게 한다는 거죠. 우리가 유일하게 두려워하는 대상이 있다면 그 한 분은 하나님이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향한 두려움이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는 것, 그것을 우리가 경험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선배들이 작사 작곡하고 오랫동안 불렀던 찬송가 가사에 분명히 그렇게 써 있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에서 나오는 경외심, 두려움이 세상을 이긴다 그랬습니다. 찬송가 357장 후렴에 이렇게 되어 있죠. 믿음이 이기네, 믿음이 이기네, 주 예수를 믿음이 온 세상 이기네. 세상의 모든 걸 결박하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죽음의 권세도 이기신 분이 예수님이시잖아요. 그 예수님을 믿는 마음에서 나오는 두려움, 경외심을 갖는다면 다른 어떤 것도 우리가 두려워할 일이 아니죠. 죽음 이후에 우리에게 허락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생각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숨을 거두고 떠나는 거 두려워할 일이 아니죠. 오히려 기다리고 기다렸던, 소망했던 하나님 나라 잔치에 들어가는 거니까 기쁜 마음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순간을 맞이해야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예수님 중심으로 산다는 것도 어떤 의미일까요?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걸 얘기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얘기하죠? 믿는다고 얘기해요? 그러면 우리가 믿는 분이 따라오라고 하는 그 길을 우리가 마다할 수 있나요? 믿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이끄시는 길은 제가 못 따라가겠습니다 라고 말한다면 여러분, 그게 믿는 건가요? 믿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믿는다면 그 사람이 우리에게 말하는 거, 그 사람이 우리에게 행동으로 먼저 본을 보여주는 것 따라가는 게 믿는다라는 말의 증거인 거잖아요.
우리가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매일같이 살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는다고 고백하는 것과 실제로 그 믿음을 입증하는 행동, 행위, 이게 별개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동전의 양면이라는 거죠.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예수님 믿는다면 그 믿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따라한다 그랬어요. 요한복음 14장 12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예수님께서 제자들 곁에 있으시든 안 있든 제자들은 예수님 믿는다면 예수님이 하신 일, 이걸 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본을 보여주신 일을 따라올 거라는 거죠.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라고 묻는다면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목적, 방향, 어디로 가야 되는가, 무엇을 지향하며 가야 되는가, 하나님 성경에 다 써놓으셨어요. 애매하게 알아서 찾아라 말씀하지 않으셨죠? 분명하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하며 이 땅을 살아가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살기를 거부하고 자꾸 핑계대고 이유를 자꾸만 내세우게 되면 우리 예수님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없어요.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시긴 했지만 내 삶의 중심은 여전히 내가 왕으로 앉아 있는 것밖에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 기록된 말씀대로 사는 거 쉽진 않아요. 어려운 거 맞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나요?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간절히 바라고 도움을 청하면 하나님 말씀대로 살도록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에 의해서 가능한 상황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죠. 바울이 마음에 소원하는 것과 실제 사는 게 너무 달라서 자기 모습 때문에 실망하고 괴로워했던 거 기억하시죠? 로마서 7장 말씀 우리가 아까 읽었잖아요. 근데 그 말을 하고 난 다음에 바울이 로마서 8장에서 무슨 말을 했을까요? 내 힘으로는 할 수 없었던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하시게 하더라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3절 4절 말씀에 바울의 고백이 나옵니다. 같이 읽을게요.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땅에 몸을 입고 사는 우리는 율법을 하나도 빼놓지 않고 다 지키거나 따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영, 성령을 따라 살아가니 율법의 요구가 내 안에서 이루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성령님을 다 내주할 수 있도록 보내주셨죠. 그 성령님께서 우리가 마음에 소원하는 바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할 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 안에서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연약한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일하신다라는 거죠. 성령님을 통해 우리 안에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것, 성령의 역사가 우리들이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살 수 있도록 해주는 힘이라는 거예요. 내 능력 아니고요. 내 지혜 아니고 내 노력 아니고 내 의지가 아니고 성령이 그렇게 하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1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율법을 어기고 죄를 짓고 살다가 결국 죽게 될 인생이 성령으로 인해서 생명의 법을 알게 되고 그 생명의 법 때문에 살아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수고하고 애써서 나타난 결과가 아니라 성령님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이루어진 열매, 산물이 순종의 삶일 때, 그때 비로소 우리가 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중심의 삶을 산다라고 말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노력했더니 이렇게 되더라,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게 되더라, 그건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 중심의 삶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중심이 돼서 내가 노력했고 내가 애써서 얻은 결과니까요. 하지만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셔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됐을 때, 그럴 때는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순종을 남들이 했다라고 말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스스로 자기를 높일 수가 없죠. 내가 내 자랑을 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우리는 나를 순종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순종의 삶을 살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분 앞에서 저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겸손하게 나의 무능을 하나님의 전능을 인정하는 고백을 하게 되죠. 내가 한 순종이 내가 한 게 아니잖아요. 내 안에 계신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신 일이잖아요. 그건 내가 자랑할 게 아무것도 없죠. 우리가 잘 아는 천로역정이라는 책을 쓴 존 번연 목사님이 국왕의 명을 어기게 됐어요. 이 당시에는 청교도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이 국왕이 명령하는 내용, 왕을 숭배하라 이런 것들을 어겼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죄를 물어서 감옥에 가두는 경우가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 감옥을 책임지는 간수장이 <clears throat> 감옥문을 몰래 열어주고는 이 존 번연 목사님한테 집에 갔다 오시라 했어요. 사모님이랑 식구들 좀 잠깐 보고 오십시오 라고 얘기했어요.
존 번연 목사님이 감옥이 열렸고 간수장이 얘기한 거니까 감옥을 나왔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걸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다시 돌아와 버렸어요. 가족들 만나지 않고 다시 감옥으로 왔어요. 간수장이 놀래죠. 왜 돌아오셨어요? 제가 허락해드렸잖아요. 가족들 만나고 오시라고 했잖아요. 한 시간 안 돼서 돌아왔으니 이건 뭐 <clears throat> 그렇게 물을 수밖에 없죠. 근데 존 번연 목사님이 간수장이 그렇게 말하는 걸 듣고 뭐라고 대답했냐면, 당신이 나에게 호의를 베풀어준 건 고맙습니다. 그렇지만 길을 가는 중에 감옥을 벗어나서 내 가족을 만나러 가는 이 길이 성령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길이 아니라는 것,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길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돼서 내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clears throat> 그리고는 감옥 안에 들어가서 다시 감옥을 열쇠로 잠가달라 그랬어요. 자물쇠 채워달라 그랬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국왕이 이 감옥을 시찰을 온 거예요. 감옥에 갇혀있는 존 번연 목사님이 제대로 그 안에 감옥 생활하고 있는지 확인하려고 왔던 거예요. 감옥에 앉아있는 거, 죄수로 있는 거 보고 돌아갔어요. 왕이 돌아가고 난 다음에 간수장이 가슴을 쓸어내리면서 존 번연 목사님한테 얘기했어요. 목사님께서 성령님이 인도하시는 바가 무엇인지를 물었고 그것을 따라하셨기 때문에 목사님도 살고 저도 살았습니다. 앞으로 제가 목사님한테 언제 나갔다 오세요, 들어오세요 이런 얘기 하지 않겠습니다. 목사님 마음에 성령님이 주시는 음성이 있고 인도하심이 있다면 가시고 싶을 때 집에 갔다 오시고 오시고 싶을 때 다시 오십시오. 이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님은요, 예수님 믿는 사람을 살리는 것뿐만 아니라 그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은혜를 베푸시고 그들의 목숨과 그들의 삶과 가정을 지켜주시는 분이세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베푸신 것들을 내가 누리고 살기 때문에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이 말씀하신 걸 내가 따를 수밖에 없다, 순종하는 게 마땅하다, 그렇게 고백하면서 살게 되길 기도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살아보니 감사할 것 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이야기할 게 없다, 감사의 고백으로 채워지는, 가득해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나를 살게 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의 몸을, 우리의 마음을 충만하게 채우시는 그런 하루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같이 잠깐 기도하겠습니다.